올라, 반갑습니다. 아토입니다. 오늘은 좀 큼지막한 녀석을 갖고 왔는데요. 이게 뭐냐? 커세어에서 보내준 건데요. 의자입니다. 커세어의 게이밍 체어. 야, 이거 의자 박스 큰, 이거 봤어? 야, 의자 박스 이렇게 큰 거 봤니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진짜 소통이 안 되네.
아, 나한테 한 얘기였어? 아, 어.
딴 거 없죠? 의자는 그냥 일단 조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조립을 해야지 뭐 의자가 어떤지 어떤지 말을 할 테니까. 여기 보시면 T3 러쉬라고 되어 있습니다. T3 러쉬 게이밍 체어. 일단 부속품만 볼게요. 매뉴얼이 있는데 <laughs> 보통 일반적인 그 의자 조립 설명서는 종이 한 장 이렇게 접혀 있거나 보통 그런 건데 커세어스럽습니다. 예, 아예 책자를 내놨네요. 책자를. 야, 페이지까지 이렇게. 한국어는 안타깝지만 없습니다. <laughs> 뭐 의자 조립 한두 번 해봅니까? 예, 이 정도야 뭐. 꽤 가볍네. 경량인 것 같은데. 쿠션, 헤드, 그리고 등받이. 그럼 이제 한번 조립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퀴, 커버, 육각렌치, 볼트 있네요. 생각보다 연결하는 게 간단하게 끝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조립이 아주 간단할 것 같아요. 먼저 여기다가 바퀴를 연결하겠습니다. 바퀴 디자인이 좀 특이한데 보통 옆에 옆 커버가 막혀 있는데 얘는 이제 마치 약간 옛날 마차 바퀴처럼 이렇게 자동차 휠처럼 이렇게, 예, 뚫려 있습니다. 그냥 여기다가 바로 꽂으면 돼요.
가운데 봉, 이 중심 봉을 연결해야 되겠죠? 매뉴얼 안 봐도 뻔해요. 지금 거의 대부분 의자 조립하는 방식이 큰 틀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, 이게 여기 따로 있구나. 따로 있네, 따로. 얘를 방석 밑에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보통 방석 밑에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모델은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촉감이 나쁘지 않아요. 촉감이 괜찮아요. 이게 가죽이 아니라 패브릭 천재질로 되어 있는데 꽤 괜찮습니다. 느낌이. 이렇게 돼 있겠죠. 이렇게 연결해야 되겠죠. 프론트라고도 되어 있네요. 다음 해야 될 게 여기 다리에다가 뭐 의자 조립 한두 번 해봅니까? 예, 이 정도야 뭐. 등받이를 딱 꼽는 게 아니고 옆에 맞춰가지고 이거를 조여줘야 되는 방식이라서 풀어줘야 돼. 또 이거를 미리 옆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고, 진짜 집에 전동드릴 있으신 분들은 앞부분에 그 전동드릴 피트 <laughs> 이거 요걸로 바꿔가지고 드릴로 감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커버를 이제 아마 씌울 거예요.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꽂고 이렇게 해서 딱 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가운데 여기 홈이 있거든요. 같이 있는 이 나사를 써서 감습니다. 고정되죠? 근데 같이 있는 부속품 중에 커세어 마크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와, 오, 이거 완전 그 뭐야, 벨벳? 벨벳 느낌의 딱 그건데, 근데 이거는 따로 고정하는 그게 없네요. 이렇게 놓게만 돼 있네. 위에 헤드 쿠션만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게 낫지? 이게 낫나? 자, 완성됐습니다. 천 소재예요. 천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안에 들어있는 스폰지는 상당히 고탄성인 것 같습니다. 꽤 단단해요. 어우, 상당히 두툼합니다. 두툼해요. 잠깐만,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스폰지가, 어우, 야, 이게 스폰지가 확실하게 이게 좀, 오, 괜찮은데요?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? 앉았을 때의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. 그냥 쫙 감싸줘요. 그냥. 오, 이거 뭐라 말로 표현하기 힘든데? 최근에 앉아봤던 의자 중에서 이런 느낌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의자가 좀 마감이 좀 안 좋으면 이게 아실 거예요. 조립한 다음에 그 유격이 있어야 되는데 유격이 없어요. 딱 지금 밀고 있는데 따로 유격이 없어요. 손잡이를 올릴 수 있고 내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옆으로 뺄 수 있고 놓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밀 수 있고 뒤로 뺄 수 있고 이렇게 틀 수 있고 이렇게. 이거 마감도는 조금 아쉽네요. 요거는 뭔가 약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유격이 있죠. 땡깡땡깡땡깡하고. 커세어한테는 되게 미안한 얘기긴 한데 <laughs> 이 부분은 좀 고급스러운 맛은 없어요. 좀 가볍네. 4D 팔걸이의 기능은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팔걸이 상단 부분은 또 쿠션이 있어요. 이렇게 쿠션이 있어서 쭉쭉 눌리죠. 락킹을 한번 봐야겠죠. 락킹. 이게 요거 하나만 해. 밖으로 빼면 락킹이 풀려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텐션이 꽤 있는 편이에요. 꽤. 이러면 락킹이 이제 락이 걸리는 상태고, 높이 조절은 뭐야? 뭐야? 야, 의자를 그렇게 조립을 하면서도 저번에도 한번 C급하네. 이번에 또 마찬가지. 이 위에 빨강색 이거 벗겨내야 돼요. 이거 안 벗겨내고 그냥 조립하면 안 됩니다. 하, 미치겠다. 높낮이는 어우, 꽤 많이 올라와요. 꽤. 오, 상당히 많이 올라온다. 락킹해서 걸리진 않는 것 같아. 보통 락킹해서 이렇게 제꼈다가 제낀 상태에서 딱 이렇게 거는 게 있는데 걸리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등받이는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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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등받이가 거의 180도 내려오는데 등받이가? 아니, 다른 의자 같은 경우는 등받이가 이렇게까지 내려오진 않고 조금 모자른 거를 락킹으로 해서 확 넘기는데, 오, 얘는 지금, 오, 야, 심한데? 의자 자체가 가지는 이 느낌, 사실 이거는 직접 앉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정말 느낌 그대로 말씀드리자면 착좌감, 그러니까 앉았을 때의 이 감싸주는 느낌과 이게 쫙 들어가는 그 느낌만큼은 제가 최근에 앉아봤던 그 어떤 게이밍 체어보다도 거의 최고입니다. 진짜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편해요. 팔걸이는 진짜 좀 NG예요. 팔걸이 부분만 제외한다면 다른 부분에서는 그 정도 금액대에 느낄 수 있는 의자의 감성, 커세어의 어떤 그런 부분, 괜찮은 의자라고 생각됩니다. 요것만 좀, 여기 좀 아쉬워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너 이거 앉아봐.
어?
앉아봐. 내가 진짜 어떤 느낌인지 너도 한번 느껴봐.
아, <laughs> 바로 알겠다 무슨 얘긴지.
아니, 이제 뻥치지 말고 진짜.
아, 그러니까 뻥 안 치고 여기 엉덩이 쪽 느낌, 걔 뭐 얘기하는지 알겠다. 아, 바로 알겠다. 이게 지금 패브릭 소재 특유의 그 감에다가 엉덩이 쪽이 좀 이상하네 그래?
그러니까 패브릭이 소재가 문제가 아니라, 아니, 느낌이 이상하다니까.
어. 아니 그러니까 엉덩이 쪽에. 어.
엉덩이 골반 쪽 느낌이 좀 이상하지 않아?
뭐지?
그 뒤에 허리 쿠션 빼고 앉아봐.
어, 그래 그래. 보자. 아니 그래도 좀 달라 이거는.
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약간 좀 이상하지 않아?
어.
좀 뭔가 이렇게 거기 폭 들어가면서 뭔가 거기 그냥 폭 들어가고 그 테두리에서 되게 좀 이렇게 좀 쫀쫀하게 감싸주지 않아?
얘 약간 느낌까지 좀 포함을 하니까
거기하고 그 밑에 너 허벅지 그 라인까지 딱 감싸주지 않아?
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뭔가 지금 폭 쌓인 그런 느낌?
그치. 뭔가 좀 감싸인 느낌이 들지 않아?
나쁘지 않아. 오, 저 들어올까 이대로? 야, 이걸 빼서 앉으니까 그 느낌이 확 더 나네.
만약에 락킹 풀어버리고 내려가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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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우, 좀 누워있는 입장에서 좀 불안하다 싶을 정도 넘어갔는데, 오씨, <laughs> 못 올라가겠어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